어깨는 내리세요. <laughs>
아, 잠깐만, 잘못했어요, 선생님. 다시 우리 돌려!
잠깐만.
안 와봐요?
보시고 네.
나 하나.
마이크.
네, 저 오늘 그거 알고 있는 거 얘기하면 되죠?
네.
이션 발레 댄스, 이션 발레 아카데미.
발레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있어요?
아예 모르죠. 금시초문입니다.
알고 있는 발레 작품.
스와브로스키.
뭐?
백조의 호수. 오늘 또 발레 한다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발레 아카데미가 이션 아카데미라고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팬일지 않을까. 혹시나 저의 팬이어서 저의 이름을 따서 <laughs> 학원을 창업하시지 않았을까 내심 기대해보면서
만약에 팬이다 그러면은
바로 앞에서 비벼 쳐드릴게요.
준비 없이 생목으로 아무것도 없이.
에.
만약에 팬 아니면?
팬 아니다? 오늘 제가 팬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없는데요? 내가 못 했잖아! <laughs> 이션. 어? 잘못 쓰셨는데? 제가 오늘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션은 이게 스펠링이 아니라고.
근데 그거 본인 이름 아닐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이게 뭐 발레 용어인가 그러면?
우와.
안녕하세요.
아. 이쪽에서 갈아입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 이션 무용학원 환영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궁전으로 오늘 같이 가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오, 뭐야? 감사합니다. 혹시 조심스럽게 여쭤보는데 제가 좋아서 이션을 한 건 아니시죠? 원장님 어디 계세요?
좋네요.
이션 좋아하셔가지고 이션으로 하신 거예요?
저희 여기 원장님이 찐 팬이셔가지고, 네.
아, 진짜요? 설마 그럼 진짜로 이션으로 해가지고 진짜 이션이에요?
맞아요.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예요?
네, 진짜예요.
오! 감사합니다. 이션입니다. 이션.
오!
근데 이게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름이 너무 멋있어서 쓰려고 했는데 아빠가 뜻을 찾아줘가지고 무용학원에 맞춰서.
네. 헐, 진짜로? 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4년차 퓨즈.
우와! 와. 오늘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아까 우리 올라오면서 공약하신 거 있잖아요.
<laughs> 빰빠밤빠밤빰빰 빰빠밤빠밤빰.
뷰티풀! 강사님, 일단 하기 전에 어떤 모임인지 살짝.
네. 저희는 이션 무용학원이고 여기 저희 무용학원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금요일마다 자율적으로 나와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오.
저는 오늘 스트레칭이랑 그다음에 발레 동작 조금 지도해 주려고 같이 모인 모임입니다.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방세린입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수강생분들도 각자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5학년이고 박민정이에요.
반갑습니다.
저는 6학년이고 김유신이에요. 5학년이고 김다나예요. 저는 5학년이고 신재은이에요.
저는 네? 나이 말하면
아, 나이 안 말하셔도 되고 안 말하셔도 돼요.
네, 저는 말 못하겠어.
이름?
네, 저는 유혜이고요. 여기 모임장.
아,
저는 6학년이고요.
몇 학년이시죠? 6학년이에요?
윤태웅입니다.
아, 6학년이시구나. 좋습니다. 저는 온앤오프 이션입니다.
발을 쭉 펴시고 허리를 쭉 펴시고 네, 손은 가볍게 바닥 옆으로 살짝 내려다 볼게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다리를 모으시고 발끝을 꾹 눌러내시면서 포인.
힘든데?
그렇죠. 오, 발등이 좋은 것 같아요.
스컬!
오케이. <laughs> 그대로 flex 쭉 뒤꿈치 당겨내시고 새끼발가락이 바닥 쪽으로 닿게 turnout 돌려볼게요. 그대로 발끝 포인하시고 <laughs> 모으시고 잘하셨어요.
예.
그대로 손을 이렇게 모아볼게요. 앙바. 그대로 안아봐.
안 와봐요?
보시고 네, 안아봐.
나 하나.
그 위로 팔 위로 앙, 오.
앙오.
네, 앙오. 어깨는 내리시고 팔 길게 그대로 앞으로 쭉 내려가서 발끝으로 손끝 <laughs> 요렇게 해서 여기 손 발끝 닿아볼게요.
아, 잠시만 선생님. 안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조금 째려보지 마시고. 자, 조금만 더.
아!
하나, 여기 자꾸 당기세요. 그렇죠.
아!
그렇죠. 조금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못해요. 아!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시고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대로 팔 옆으로 벌려내시면서 알라스콩.
알라스콩.
네, 일자로 피는 게 아니라 약간 굴려서 팔꿈치를 살짝 들어 올려볼게요. 그렇죠. <laughs> 갈매기처럼 하시면 안 되고 손 등 요렇게. 아니요, 갈매기 아니고 손가락 여기 손끝까지. 어깨는 내리세요. <laughs>
아, 이렇게요?
다시 팔 위로 앙, 오. 멀리 내려가 볼게요. 아까보다 더 멀리 내려가 볼게요. 그렇죠. 좋아요. 발끝.
근데 정말 죄송한데 수강생이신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고수신 줄 알았어요.
아, 저 못합니다, 저도.
아, 네.
그대로 양다리 옆으로 사이드 벌려보실게요. <laughs> 옆으로 쫙. 그렇죠. 최대한 벌려보실까요? 오, 좋아요. 저 허리를 잘 탁 펴보실게요.
그렇죠. <laughs> 절 거부하지 마시고 조금 밀어드릴게요.
에?
약간 조금. <laughs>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laughs>
다들 잘하시네요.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4년.
1년 2개월.
와, 와, 와. 저도 이제 한 4분 정도 했는데 4분 한 거 치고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하고 계세요.
예.
엎드려 누우셔서 개구리 자세 만들어 볼게요. 발바닥 모아서 개구리. <laughs> 내려서.
두 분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화이팅!
그렇죠. 좋아요. 지금 여기 산이 하나 여기 산이 하나 생긴 것 같은데.
뭐야? 제 거예요?
<laughs> 이거 퓨즈 보여주셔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미안해요.
바로 직관 중인데 지금 뒤에서?
아, 진짜 미안해요.
다리를 모아주시고 어머머머! 엉덩이를 좀 놀라보세요.
아니, 제가 하고 싶은데 진짜 안 돼요.
아, 웃겨.
포기하시면 어떡해요.
안 돼, 안 돼. 여기 약간.
와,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안 아프세요? 안 아파요? 와. 아, 나 안 보여. 나 거울 때문에 안 보여요, 지금.
아니, 지금 이 자세가 지금 너무 웃겨요.
아, 진짜요?
아, 웃겨라. 그대로 다리 뒤로 쭉 펴실게요. 네, 잘하셨어요. 누가 시범 보여줄까요? 유신이요, 유신이. 자, 이션님.
예?
자, 이제 저희 이제부터 근력 운동 할 거거든요.
네.
여기 유신이가 이션님한테 시범 보여줄 겁니다. 보실게요. 하나, 둘, 셋, up. 요렇게 올라올 거예요. 5번 올라오실 거고, 5번째는 위에서 얼음 5초 기다리실게요. 네, <laughs> 아시겠죠? 한번 시범 해보실까요?
네.
하나, 둘, 셋, 오! <laughs> 이게 내려가 있는 시간보다 올라가 있는 시간이 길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다시 해보실게요. 셋, up! 오! <laughs> 너무 좋으신데 너무 찰나예요. 위에서 5초 기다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내려가지 마세요.
안 내려간다!
셋, 넷, 점점 내려가지.
안 내려간다!
다섯. 그래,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러면 카운트 맞춰서 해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천천히.
아!
2개, 3개, 4개. 위에서 어레 기다리실게요. 둘, 셋. 누가 내려가요? 누가 내려가요? 넷, 다섯. 내리시고 잘하셨습니다. 저희 이제 plié pas 해볼게요. 손을 옆으로 살짝 두시고 걸어 다닐 때 이렇게 걷잖아요.
네.
발레에서는 이게 6번 발이에요. 6번 발.
6번 발.
네. 그 상태 그대로 발끝을 옆으로 벌려내면서 뒤꿈치만 닿게 만들어 볼까요? 네, 그 상태로 무릎 펴볼까요?
그렇죠. <laughs> 이거 1번 발이에요. 1번 발.
네.
발을 포인하셔서 옆으로 한 발 이동. 그렇죠. 2번 발. 3번 발은 앞에 있는 발로 뒤에 있는 발 반만 가려볼게요. 무릎을 쫙 펴보세요. 4번 발 해서 앞으로 살짝 벌려볼게요. 오, 잘하시는데요?
4번 발.
네. 다리 모으셔서 5번 발 만들게요. 앞뒤 발을 하나로 겹쳐보세요. 그렇죠.
두 분 잘하고 계시죠?
아,
그죠?
저희는 신경 안 쓰죠.
이건 잘합니다.
그대로 바를 보실게요. 바 보시고 다리를 바 위에 올려보실게요.
하! 하!
<laughs> 진짜 키가 크셔서 아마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죠.
진짜 너무 왜 이렇게 평온하세요? 우와.
plié 한번, 아까 plié 구부리는 거 한번.
아!
그렇죠. 그렇죠. 팔꿈치 세우세요. 다나씨 뭐예요? 다나씨 팔 왜 그래요?
괜찮으세요?
자, 그대로 팔 넘어갈게요. 쭉. 이 손이 발끝에 닿아볼게요. 쭉.
에이.
<laughs> 자, 여기 앞에 있는 학생들처럼 저렇게 아름아름. 그렇죠. 그대로 올라오시고, 자, 양손을 잡아보세요. 그 다음에 발을 그대로 스케이트 타듯이 밀어서 여기에 닿아볼까요? 뒤꿈치가. 그렇죠. 그렇죠. 조금만 더. 더.
아!
그렇죠.
아! 아! 잠깐만, 잘못했어요, 선생님. 아, 다시 올려 돌려.
잠깐만 더. 여기까지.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괜찮으시죠?
에?
괜찮으시죠?
아, 저거, 이성 잃을 뻔했어요, 방금.
반대발 해보실게요. 반대발. 아, 예.
괜찮으세요?
아,
네, 저 진짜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요?
네, 네.
할만하십니까? 더 찢어보십니까?
네, 아, 이 정도?
옆으로.
이 정도, 이 정도?
살짝 더, 살짝 더, 살짝 더.
미안해요.
천천히 올라오시고, 네, 고생하셨어요. 자, 저희 아까 발 포지션 하는 거 다 외우셨죠?
네.
네, 저희 이제 스몰 점프 뛸 건데 점프 뛰시면서 발 포지션을 계속 바꾸는 거예요. 저희 순서 알려드릴게요. 1번, 1번, 2번, 5번, 1번, 1번, 2번, 5번.
진짜 이게 정말 무리할 수 있지만 정말 있는 거죠?
<laughs> 정말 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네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네.
5, 6, 7, 8, 1번, 1번, 2번.
아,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순서만 해볼게요.
네.
1번, 1번, 그 다음에 팔 벌리면서 2번, 5번. 다시 한번 똑같이 반복. 1번, 1번. 이번에는 왼쪽 보고 5번.
아, 해보겠습니다.
한번 그럼 이션님만 한번 해볼까요?
예?
<laughs> 5, 6, 7, 8, 1번, 1번,
<laughs> 아, 선생님. 아니, 시켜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2번, 1번, 2번. 자, 그럼 이제 나갑니다. 다음 순서 4번, 5번, 1번, 5번, 4번, 5번. 여기까지.
4, 5, 2.
잘하고 계시죠?
선생님 너무 어렵습니다.
네. 같이 좀 찍어주세요.
4번 발 정면 보면서 5번, 2번 사선 보면서 여기 그대로 4, 다시 4번, 다시 모으면서 5번. <laughs> 하시고 지금 발은 4번 발로 하고 계시면 어떡해요? 5번 발이에요, 5번 발. 해볼까요?
네, 해보겠습니다.
저희 음악 맞춰서 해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앞에 계신 여기 유신이랑 다나랑 해가지고 A팀 첫 번째 팀, 두 번째 팀이 이렇게 음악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다음에 이션님 높게 뛰셔야 돼요.
네.
네, 멋진 모습 보여주셔야죠, 이션님.
슬슬 놀리시는 것 같은데요?
준비, 준비. 음악이 빠르니까 집중하시고 한순간에 지나갑니다.
예.
7, 8, 1번, 1번, 2번, 5번, 1번, 1번, 2번, 5번, 4번, 5번, 2번, 5번, 4번. 오, 잘하셨어요. 나이스. 자, 그럼 두 번째 팀 같이 해볼게요. 두 번째 팀.
오시죠.
두 번째 팀 조금 앞으로 볼까요? 모임장님이 뒤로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태웅님도
태훈님 센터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태웅님이 센터로 와보실까요?
왜냐면 저는 지금 라이벌 구도거든요.
네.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보여주시죠.
좋습니다. 준비. 태웅님.
저 높게 뜁니다.
네.
<laughs> 집중하시고, 7, 8, 1, 5, 좋아요. 2번, 5번, 1번, 1번, 2번, 5번, 4번, 5번, 2번, 5번, 4번, 5번. <laughs> 아, 이션님 지신 것 같은데요?
아니.
저희
두 분 한번.
아, 두 분?
네.
아, 좋아요. 그러면은 저희 정말 대결 구도로 갑니다.
아, 좋아요. 네.
저희 자존심을 건 싸움.
아니 근데 순서 외우셨습니까?
전 기세로 하겠습니다, 그냥.
두 분이서 7, 8, 1번, 1번, 2번, 5번, 1번, 1번, 2번, 5번, 4번, 5번, 1번. 끝! 마무리! 정말, 정말 완벽하게 다 틀리셨어요.
좋은 승부였습니다.
좋은 승부였습니다. 에이, 이렇게 이러고 얘기한다고요?
네.
에이.
<laughs> 저희가 항상 수업이 끝난 다음에는 앞뒤로 스트레칭 가볍게.
아, 진짜요? 네.
그게 좀 근육 뭉치는 거나 이런 거에 방지가 좋으니까.
아, 진짜요?
네, 가볍게. 그래서 오늘 어디가 가장 땡기시나요?
아, 저는 여기 뭐라 해야 되죠, 이 표현을?
안 쳤군요.
안쪽 근육?
허벅지 안쪽 어디?
여기가 좀 많이 진짜 아프네요. 뻣뻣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근데 무대 연습하실 때도 이런 스트레칭 하지 않으시나요?
하긴 해요. 저희 막내가 항상 앞에서 해주는데 한 이거의 강도는 한 10분의 1? 네.
어.
그리고 사실 이 K-팝이 하체를 많이 안 쓰기 때문에 하체가 뻣뻣해요.
아, 막 다리를 막 들고 이럴 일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잘하셨어요, 오늘. 몇 시간씩 연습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잘 들어라, 얘들아.
이제 콘서트 같은 거 하면은 이제 한 8시간 하루에.
역시.
이렇게 해야 돼.
맞아.
예.
예체능은 다 쉬운 게 없어요.
맞아요.
여기 프로신데도 8시간씩 연습하는데.
예. 프로 같았어요?
네.
저한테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말 같은 거 있어요? 물어보고 싶은 거.
만약에 무대에 설 때 긴장되시면 어떻게 푸세요?
만약에 예. 저는 풀지 않아요. 어차피 잘 안 풀리거든요. 근데 그 긴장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연습을 진짜 200%까지 하고 내가 긴장을 해도 자동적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연습을 한답니다.
너무 하고 싶은 말.
진짜. 저도 이제 긴장을 하면 틀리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알고 거기에 맞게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중에 긴장하더라도 하면서 잘하는데? 하면서 대회를 하면서 괜찮은데 하면서 자신감이 점점 붙거든요. 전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
지금 원장님 같았어요.
네.
이션무용학원의 이션 원장님.
연습이 답이다. 근데 저는 뭔가 할 때 결과가 상을 받을 수도 있고 상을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근데 난 너무 열심히 했어. 그래서 뭔가 나는 후회되지 않아 라고 느끼게끔 연습을 했어요, 저는. 그러면은 이게 만약 수상을 못 하더라도 굉장히 행복해요. 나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저희 이션무용학원의 선생님으로 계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무용이요, 제가?
네.
아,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K-팝 댄스 선생님으로.
아, 케이팝 됐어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무용은 좀 이제, 예. 꿈이 뭐예요? 어쩌다가 이 무용을 하게 됐어요?
원래 댄서로 했었는데 다른 거 하고 싶어서 찾다가 한국무용으로 바꿨어요.
오. 근데 이게 놀랍게도 부전공이래요, 발레가.
발레 지금 다 부전공 학생들이에요. 전공이 다 한국무용이어서.
한국 무용이 재밌어요? 발레가 재밌어요? 한국 무용이요? 아, 근데 발레가 어렵긴 해요.
다신 발레 수업 안 할 거야.
그럼 한국 무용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멋진 사람.
저희 선생님.
혹시 아,
여기도 한국무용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아니 또 이제 한국 무용도 이제 너무 이제 발레 좀 이렇게 못하는 부분 살짝 한국 무용 살짝 한번 보여주시면 돼요? 살짝.
아, 저는 무용 안 하는 사람이라서.
그럼 여기 왜 오신 거예요?
제 남자친구의.
어?
감시하러 오셨죠?
아, 예, 어떻게 하나 살펴보러 왔습니다.
화나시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아, 예, 저는 전혀.
막 춤도 춰주고.
아, 진짜요?
저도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노래도 맨날 같이 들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진짜.
맞아요. 저도
노래도 너무 좋아요.
원장쌤이요. 차 타면 항상 온앤오프예요.
아, 진짜요?
저번에 온앤오프 노래 하셨을 때 눈물을.
진짜요?
네.
아, 잠깐만.
여기서 실수하는.
아, 나 지금 여기 못 보겠어. 미안해요.
아, 저는 어떻게 보면은 취미생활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그쵸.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이게 팬심이 되게 이해해줘야 된다고.
아, 멋지십니다. 왜냐면 또 이게 또 질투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해해 주셔가지고.
네.
너무 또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더 해드려야 되는.
아닙니다. 아유, 너무 처음이에요.
헉, 진짜요?
지금까지 모임중 하면서 민균이, 효진이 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거하게.
아.
이게 몇 화죠? 18화인가요? 18화 만에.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특별하네.
아이돌 팬들이 그런 거 한 번쯤 꿈꾸잖아요. 좋아하는 아이돌이랑 만나면 무슨 말 하지? 그때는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막상 만나니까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될지 스케줄이 아니라 좀 이렇게 마음의 안정을 좀 받으시고 좀 응원하는 마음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네요.
너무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발레 학원을 다닌 게 또 이제 이션 무용학원이어가지고 굉장히
아, 네.
아,
뜻깊어요. 진짜로. 자, 이렇게 오늘 또 발레 또 모임을 해봤는데 우리 소감이 어떤지 한 번씩.
이션님의 첫 발레 선생님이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덕분에 많이 웃었습니다.
아유,
이션님이 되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도 그거 보고 스트레칭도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어떠셨어요?
어.
고마워! 고마워요! 아, 잠깐만. 이거 좀 탈덕하시면 안 돼요?
아, 안 하죠, 안 하죠. 저도 좀 도움이 되는 팬이고 싶었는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앞으로도 더 파이팅 하시고 콘서트 할 때 무조건 제 자리를 잡는다면 <laughs> 가겠습니다.
아, 너무 됐어요. 아, 저도 이제 앞으로 활동하다가 힘들 때 이션 무용학원 생각하면서 그래, 더 멋있는 사람 되자 하면서 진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저도 이름에 누가 되지 않는 학원이 되도록.
알겠습니다. 이러고 갑자기 바꾸면 안 돼요?
아, 안 바꾸죠.
유명한 사람이랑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웃기고 웃겼어요.
얼굴이 웃겼어요?
아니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웃겼어요? 열심히, 열심히 한 것만 알아주세요. 알죠? 너무, 너무 고마웠어요. 저도. 아무도 안 해주네. 고마웠어요. 자, 그럼 다 같이 이제 지금은 모임중!
오. 내가 조언 왜 해줬지? 너무 잘하네. 빨리 가고 있는데 빨리 가래. 슛이 진짜 슛이. 아, 이제 끝난 거죠, 이제?